물안개가 피어오르는 동판 저수지에 붉은 태양이 떠오르고 새들이 서서히 아침을 엽니다. 경칩이 지나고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겨울 철새들이 번식지로 긴 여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Chorok-TV의 탐조 이야기는 재두루미 135일간의 주남저수지 겨울여행입니다. 지난밤 주남저수지 갈대섬에서 마지막 밤을 보낸 재두루미가 이른 아침 백양들로 날아나왔습니다. 창원특례시에서 제공한 먹이로 든든히 배를 채운 뒤 먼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합니다. 지난 3월 9일 백양들에는 수백 마리의 재두루미가 모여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평소와 달리 녀석들의 울음소리가 백양들을 가득 채웁니다. 재두루미와 함께 겨울을 난 검은목 두루미는 우아한 춤을 펼치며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일본에서 이동하던 흑두루미도 백양들에 내려앉아 부족한 에너지를 보충합니다. 잠시 후 재두루미 한 가족이 먼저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고 이어 또 다른 가족이 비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배를 든든히 채운 수백 마리의 재두루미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일제히 하늘로 솟구칩니다. 녀석들은 상승기류를 기다리다 비행에 적합한 기류가 형성되는 11시경 드디어 본격적으로 번식지로 향해 떠납니다. 백양들을 선회하며 점차 고도를 높여가는 모습이 마치 마지막 인사라도 건네는 듯합니다.
녀석들이 떠나는 모습을 담기 위해 사진작가들의 셔터 소리가 백양들에 울려 퍼집니다. 지난해 10월 26일 이곳을 찾았던 재두루미는 135일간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고 아름다운 마지막 비행을 선물한 후 번식지로 향해 떠났습니다. 그렇게 모든 재두루미가 떠난 백양들, 그러나 한 마리의 어린 재두루미가 남아있습니다. 녀석은 다리를 다쳐 어미와 함께 떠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잠시 후 새끼를 두고 떠났던 어미가 다시 돌아와 녀석과 함께 하늘로 날아갑니다. 지난 겨울을 이곳에서 보냈던 큰고니는 재두루미보다 먼저 북쪽으로 떠났습니다. 큰기러기와 쇠기러기가 떠난 송룡들에는 적막감이 감돕니다. 이곳을 떠난 재두루미는 러시아 아무르 지역, 몽골, 중국 북동부에서 번식하게 됩니다. 재두루미 비행속도는 평균적으로 40에서 60km이며 순풍을 타면 70km로 비행합니다. 재두루미는 강한 날개와 근육을 이용해 높은 고도를 오르면서 바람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절약하여 번식지까지 비행합니다. 재두루미는 하루에 400에서 500km 정도로 이동하기 때문에 4일에서 6일 정도면 번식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3월 14일 이곳을 떠난 재두루미들이 번식지에 도착할 즈음 어미와 함께 떠났던 다리를 다친 재두루미 유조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마도 부상당한 다리로 인해 긴 여행을 완주하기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16일 오후 백양들에는 일본에서 이동한 흑두루미 두 마리가 이곳에 내려앉아 사이좋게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흑두루미 두 마리도 다시 북상길에 오르고 다리를 다친 녀석만 홀로 남았습니다. 다리를 다쳤지만 날 수 있는 터라 구조가 어려워 지켜볼 수밖에 없어 안타깝습니다. 녀석이 이곳에서 무사히 지내다 올겨울 다시 부모와 재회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 Chorok-TV의 탐조 이야기는 재두루미 135일간의 주남저수지 겨울여행이었습니다.